이천 년대부터 한 이천팔 년 뭐 이때쯤 stack and tilt라는 스윙이 굉장히 유명했다 그랬잖아. 그때 타이거 우즈가 뛰는 투어 중에 백 명 중에 구십 명, 구십오 명이 stack and tilt를 했어. 내가 아까 보여줬던 센터 딱 이 스윙이었어. 이 스윙으로 엄청 유명했어. 진짜 난리였어, 난리. 진짜 다 이걸 했어. 그때 이제 골프가 우리가 생각한 거랑 좀 막 다르다 막 이런 생각들을 또 많이 하고, 나도 따라하려고 엄청 많이 노력했고, 그걸 하면 뭔가 되게 멋있고 어 뭔가 되게 멋있게 골프를 치는 느낌이었어. 뭔가 되게 간결하게 촥 이렇게 치는데, 그거에 가장 위험한 건 뭐냐면 손목이 풀리거나 손목이 돌아가는 거였어. 왜 그러냐면 머리를 센터에 두는 stack and tilt라는 스윙은 이 회전이 되면 채가 엎어지기가 굉장히 쉬워. 그래서 이 옆으로 그대로 채가 옆으로 들어오면서 이대로 임팩트가 되기를 원해. 이게 이렇게 조금이라도 돌면 헤드가 머리가 가운데 있기 때문에 탄도를 확보하기가 굉장히 어렵단 말이야. 조금이라도 헤드가 엎어지면 공이 굉장히 낮게 왼쪽으로 가버려. 그래서 이 면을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가기를 굉장히 원해. 그래서 이 왼팔이 조금이나 돌거나 빠지면 큰일 나. 이거를 계속 끝까지 이런 느낌으로 가서 이렇게 접는 거야. 우리가 지금 현대 내가 설명하는 로테이션이랑은 굉장히 다른 얘기지. 그 이유는 백스윙이 다르기 때문에. 백스윙이 이렇게 중요해. 백스윙이 다르기 때문에 힙도 회전하지 않고 옆으로 밀어서 임팩트 때까지 힙이 왼쪽으로 많이 밀어서 이런 느낌으로 상체가 많이 기울어지고 이 느낌 그대로 피니시를 딱 끝내는 거야. 그래서 허리의 부담도 굉장히 많고 갈비뼈 부담, 이 왼쪽 팔꿈치의 부담, 그리고 탄도가 안 나온다는 단점. 옛날보다 현대에서는 더 많은 탄도와 이 캐리 거리를 중요시하거든. 골프장들이 옛날이랑 좀 바, 많이 바뀌었단 말이야. 탄도가 안 나오면은 제약이 엄청나게 많아. 그래서 그 스윙은 어느 순간 싹 사라져 버렸어. 그 다음 이제 마이크 벤더의 스윙이 나왔는데, 마이크 벤더는 벤 호건이랑 굉장히 비슷해. 평면 스윙에서 그대로 똑바로 움직여서 어깨 라인과 그대로 똑바로 움직이고 손이 공 쪽으로 와서 로테이션과 하체를 이용해서 스피드를 낸다. 너가 제 아무리 몸으로 스피드를 낸다고 하더라도 이 스피드보다 빠른 스피드는 없다라는 게 마이크 벤더의 가장 큰 이론이야. 그러기 위해서는 백스윙 때 플랫한 백스윙이 굉장히 중요해. 높으면 뭔가를 또 다시 만들어내야 된단 말이야. 이 만들어내는 거에서 우리는 미스를 굉장히 많이 내기 때문에 그대로 백스윙 갔다가 그대로 one plane으로 들어오는 게 굉장히 중요해. 이게 벤 호건의 이론인데 이게 내가 굉장히 많이 하는 거고, 이거의 가장 큰 장점은 이 전완근과 작은 근육과 스피드, 헤드 무게를 이제 좀 더 힘을 안 쓰고 칠 수 있는 스윙이기 때문에 어, 굉장히 아마추어들한테 유리한 스윙이라고 나는 생각을 해. 그 다음 이제 나온 게 지지 스윙이야.
어, 그럼 지지스윙이 제일 마지막에, 아, 최근이에요?
최근이야. 유행한 지가 뭐 한, 유행이 지금은 조금 없어지긴 했는데 거의 stack and tilt만큼 유행을 했었어. 그거는 정말 더 과해. 이 stack and tilt도 진짜 과한 스윙이거든? 지지 스윙은 더 과해. 근데 내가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이 유명한 프로들한테는 항상 가지고 있는 장점이 있어. 뭐냐면 어떻게 보면 문제점일 수도 있어. 과장을 한다는 거야. 마이크 벤더는 막 이렇게 하잖아. 지지 스윙은, 자, 백스윙은 stack and tilt랑 굉장히 비슷해. 머리를 센터에 놓고 똑같아. 근데 stack and tilt는 힙을 옆으로 밀면서 이렇게 척추 각도를 많이 틸트를 만들어서 피니시를 끝내는 스윙이라고 얘기를 했잖아. 근데 지지는 내가 지지에 대해서는 막 정확하게는 모르거든? 근데 그래도 참고할 정도는 충분히 돼. 센터를 유지를 했으면 아까 전에는 힙이 옆으로 밀면서 stack and tilt는 이런 느낌이라면 지지는 이 센터를 더 중요하게 생각해.
어,
근데 내가 아까 말했잖아. 이렇게 되면 어떻게 보면 제자리에서 딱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는 거란 말이야. 이렇게 됐을 때 문제점이 뭐냐면 채가 엎어질 수도 있다라는 문제점이 있어. 몸이 돌면은, 센터에서 몸이 돌면은 채가 앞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아. 그래서 지지는 여기에서 채를 인위적으로 이 손을 이용해서 이렇게 돌려. 그래서 스윙을 보면 몸은 이렇게 돌고 팔은 이렇게 돌아. 몸은, 팔은 이쪽으로 shallowing을 인위적으로 만들고 몸은 이쪽으로 돌아서 얘를 이렇게 낮게 가져와. 그러면 여기에 장점은 뭐냐면 아까 전에 말했던 stack and tilt보다는 더 탄도를 많이 가져올 수 있다는 점이야.
네.
여기에서 하체와 이 힘으로 supination과 같이 스피드를 써버려. 어, 매튜 울프라는 선수는 백스윙 이렇게 갔다가 막 이렇게 치거든? 어, 이렇게 치거든?
Rip here to try to get there.
Dog leg right. Dog leg right.
Three yards.
이게 더 역학적이다. 야구를 보면 야구도 이렇게 들고 있다가 뭔가 이렇게 스윙을 하고 이게 뭔가 더 야구도 옛날이랑 지금이랑 많이 바뀌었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이게 뭔가 더 역학적이다. 이렇게 해서 이게 난리였어, 난리. 진짜 난리였어. 그래서 똑같아. 이게 난리가 나면 이제 한국에서 프로님들이 몇 번 가서 배워. 정말 유명한 프로님들이 가서 배워. 누군가는 잘 맞는다. 그리고 내 주변에 어떤 형이 있었냐면 진짜 잘 치는 형이었거든? 근데 나중에 무서워서 채를 못 잡겠다는 거야.
어, 왜?
자기가 생각했던 골프랑 너무 많이 달라서 그걸 두 달 동안 훈련을 했는데 공을 못 맞춰. 그 정도로 어렵다는 거야. 그게 잘 맞고 운동신경이 좋은 사람들은 그걸 기가 막히게 해서 막 삼십 야드, 삼십 미터씩 늘리는 사람도 있어. 근데 반대로 아예 골프를 칠십 대를 쳤던 사람들이 백 개를 치는 경우도 생겨. 그걸 배워오고 나서 정말 치를 떠는 사람도 있고 너무 좋다는 사람도 있고 이런 호불호가 좀 갈렸었어. 나는 그걸 배우진 않았는데 그렇게 되게 많은 스윙이 있어. 뭐 이런 스윙도 있고 저런 스윙도 있고 사실 나 같은 스윙도 있고 나는 사실 엄청 모던해.
음,
나는 그냥 모던해. 그냥 어 그냥 캐주얼해 진짜.
캐주얼.
캐주얼, 부상도 없고 그냥 항상 또박또박 뭔가 더 멀리 치지도 않고 그냥 또박또박 내가 내 몸에 가지고 있는 그냥 그 힘.
부상도 없고.
나는 항상 이런 모던하고 좀 과하지 않는 거. 그게 나는 왜 아마추어들한테 맞냐고 생각이 드냐면 연습 시간이 많이 없잖아. 우리는 프로들처럼 하루에 열 시간 막 열두 시간 연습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 일 년에 열 시간 연습하는 사람도 있고 뭐 필드 나가기 전에만 연습하는 사람도 있는데 언제 그런 거 다 해서 해. 항상 가장 기본적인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기본만 지켜도 일단 절반은 가니까 내가 가진 이론이 나는 굉장히 제일 적합하다고 생각을 해서 이 이론들을 계속 이제 여러분들한테도 설명하고 현주 씨한테도 많이 얘기를 하는 거고, 절대 섞이지 말고 어, 한 가지를 믿기로 시작했다면 끝까지 믿고 가시다 보면 정말 많은 발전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오늘 레슨이 도움이 되셨다면 이쪽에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